여기는 모항항입니다. 모항항. 와, 모항항 수산물센터네. 뭐, 모종조개 1kg 15,000원? 이거는 무슨 조개예요? 요새 맛이 올라오네. 맛조개가 오나봐요. 맛조개는 얼마씩이에요?
아, 우리가 잡은 거예요.
파는 건 아니고.
예, 우리가 잡아온
아, 여기 파는 게 아니. 예? 팔진 않나 봐요.
1kg 파는 거예요.
그건 얼마래요? 저건 키로에 2만 원? 아, 개오징어. 왕건도 개오징어.
이건 네 마리
이건 얼마예요?
2만 원.
키로에 2만 원? 저기 생물이죠? 냉동 아니죠?
냉동이에요.
아, 냉동이에요.
놀라면 1kg만 담아볼게요. 그거 해주세요.
소라는 얼마씩일까요? 예. 예.
소라는 15,000원, 10,000원.
키로에?
네.
이런 거는 키로에 뭐나 아니, 아, 그럴 거예요?
아, 저희 거는 여기 거
근데 크다. 이거.
크기 차이 틀려요. 2만 원짜리도 있고 15,000원짜리도 있고.
근데 어떻게 내 눈에는 더 커 보여, 이게?
네?
내 눈에 이게 커 보여.
아니, 그건 뭐 어쩔 수 없어. 아니, 안에도 큰 거 있어요. 근데 이제 사모님이 마음에 드신 걸 사셔야 돼요.
근데 몇 마리 정도 키로 올라가요?
큰 거요?
예.
큰 건 한 4마리 정도?
4마리 정도? 15,000원?
네.
한번 구경 좀 하고요, 일단.
네, 그렇게 하세요.
여기가 모항항이죠?
네, 맞습니다.
모항.
모둠조개는 15,000원인데 가리비 값이 올랐대요.
이 오징어는 얼마씩이에요?
세 마리 10,000원이에요.
냉동은 아니죠?
생물.
산오징어는 어떻게 하는데요?
산오징어 12,000원이에요.
하나에. 이건 회는 못 먹잖아요.
얘는 회로 먹으면 안 되죠. 익혀 먹어야 돼.
그랬지.
개불. 이건 소라는 얼마씩이에요?
소라요?
네.
키로에 2만 원.
키로에 15,000, 2만원.
저쪽에 건 15,000원.
낙지는 어떻게 해요?
네?
낙지.
뭐가요?
낙지.
낙지 10,000원이에요.
이거는 뭐예요?
얘는 원양어선이 잡는 그 흰새우라는 거.
흰새우. 야, 이건 그냥 랍스타처럼 삶아서 먹는 거네.
랍스타처럼, 아니 얘는 가서 집에서 잡수려면, 여기서 잡수려면은 삶고 이제 굽고 하는데, 집에서는 제대로 요리해 먹으면은 이걸 칼로 썰어야 돼.
이거 썰었어?
저기 이렇게 발라갖고 버터구이 해서 치즈 얹어갖고 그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살도 좋고.
아, 버터 발라요. 아, 외국에 가면 그렇게 해주더라고.
예.
야, 너 치즈하고 버터 올려서 구워 먹는 거를.
예.
요런 건 얼마씩 가요?
키로에 55,000원.
키로면은 이거 몇 마리
한 3마리, 4마리.
서너 마리?
3마리, 4마리.
이 냉동인가?
이거 다 냉동으로 들어와요. 원양어선이 잡아오니까. 동남아 거가 아니고.
산오징어 있다. 산오징어 또 키로에 팔나요?
아니요, 이건 한 마리에 10,000원이고.
한 마리에 10,000원?
예.
이거는 회로 떠먹어도 되겠다.
회로 떠먹는 거죠.
그게 집에 가서 해 떠먹어도 될래나?
아, 여기서 해 뜨지. <laughs> 여기서 해 떠갖고 다 포장해갖고 가요.
키로에 만, 한 마리에 10,000원. 일단 좀 찍게. 놀래미, 활가래, 이거 뭐야? 어묵 샀어요. 어우, 갑오징어. 갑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갑오징어. 이는 얼마씩이에요?
2만 원짜리 있고 25,000원짜리 있고 3만 원짜리.
한 마리에?
네.
야, 작년에 비해서 많이 올랐다. 2만원.
네, 작은 게 2만 원.
아, 조개류도 많네.
거기 아니고 포장 치는 줄 알고.
저기는 오징어, 싼 오징어는 한 마리에 10,000원씩이래. 죽은 거는 세 마리에 10,000원이네. 갑오징어 많이 올랐다. 2만원, 3만원이래, 한 마리에. 그것도 우리 하나에 10,000원씩 샀잖아. 소라는 좋은 거 많네.
어?
소라는 15,000원, 키로에 15,000원, 2만원.
길에 몇 마리 올라가겠어?
한 4마리 올라간다더라고. 모항항이라고 합니다. 아유, 우리 뭐 거기는 뭐 우리 거기는 별거 없어, 저기는.
집이 특별한 게
얘는 배도 뭐 조그만한 데네. 포구인가 봐.
어?
포구 같아. 조그만한 포구.
보고요.
바다가 바로 있는 거 아니고 이게 만 속으로 죽지 속으로 바다 물결 들어오는데 이게 배가 이게 들어와서 아이고 오징어 말리고 있는 거 봐라.
돌아가지고.
일단 보고. 근데 오징어 이렇게 금방 주운 거 이렇게 꼬들꼬들 말려도 되나? 햇볕에.
저 죽은 거 좀 된 거지 이제.
좀 된 거? 구워가지고 금방 주운 거. 배 갈라서 꼬들꼬들 햇볕에 말리면 잘 말려지겠다. 더웠어. 우리 집에 그거 가니까 그거 있더라고.
소라 많네. 먹으려면
그거 저 그물망 있대. 그 안에 넣어서 말리면 되겠더라고. 집에 내가 하나 사놓으면 되겠네. 소라는 얼마씩이에요?
18,000원, 15,000원, 12,000원이에요.
이거는
그건 한 3개 올라가, 3, 4개, 18,000원짜리.
18,000원 서너 개.
몇 마리 올라간 거야?
서너 마리 올라간대야. 야, 비싸. 요새 저 너무 비싸.
비싸다. 18,000원, 서너 마리면. 한 마리에 6,000원 꼴이네?
서너 마리 너무, 너무 비싸. 그러니까. 오징어 저기 죽은 거나 조금 사가지고 가지고 볶아 먹을까?
어떤 거?
오징어 죽은 거. 아까 금방 죽은 거 등짝 까먹까먹한 거 있던데.
세 마리 10,000원이면 뭐,
이 맛은 맛조개 같은 거 이런 거. 우리 옛날에 맛조개도 많이 먹었는데.
세 마리 손질해서 가지고 가.
와요. 임대 붙여놨어요. 저기도 임대 붙여놓고요.
오징어 냉동이야 냉장인가 모르겠다. 저거 가니까 새까만 게 있던데.
냉장에 있어, 저기 그냥.
근데 오징어는 냉동 아니면 맛있어. 냉장은 맛있다고 맞아. 오징어 좋다. 맛조개는 별론가? 맛조개. 그것도 살짝 데쳐놓으면 괜찮잖아.
맛조개는 삶아서 저기 빼서 먹어야지.
어? 살짝 데쳤어. 그러니까. 초고추장에 살짝 살짝 먹어도 맛있어.
맛조개가 해야 돼.
요즘 맛조개 철인가 본데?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아까 가만 오징어 금방 주고 싱싱.
너무 적잖아. 맛조개가. 이만해야지.
가만있어.
드세요, 언니.
있었어.
맛조개가.
아까 오징어 좀 싱싱해 보이는 게 있었는데.
좋은 거 많아요. 매운탕이요?
맛조개가 조금 크네요.
맛조개 다 해랑 된 거예요.
이게 얼마예요?
키로에 2만 원. 500g만 하셔도 돼요.
1kg 사서 먹어.
키로에? 이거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쪄먹는 게 가장 좋아요.
구워 먹던지 쪄 먹던지 뭐.
예, 구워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이거 살짝 쪄야죠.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아, 그럼요. 얘 해산물은 살짝만 해야 돼요.
살짝 해서 옛날에 초고추장 이렇게 먹어.
문어는 이게 키로에 얼마예요?
키로에 3만 원이요.
똑같네, 저기랑.
예. 그런데 키로를 넉넉하게 담아서 그렇지.
아, 전라도하고 똑같아.
가격이,
오징어 금방 꼴까닥한 건 없어요?
어.
싱싱한 거?
아, 그거는 제가 다 먹었는데.
다 먹어버렸어요. 그럼 금방 꼴까닥한 거 하죠. 이거나 좀 살까, 2만 원.
아.
1kg만 드릴까요?
예. 오징어 아까 어디서 봤는데 정신 까맣고 싱싱한 거 어디 있더라고.
아, 저거는 갑오징어 손질해 놓은 건 있는데.
아니, 오징어,
오징어 볶아 먹으면 맛있어요.
볶아 먹게 냉동 아닌 거.
깨니까 빼드릴게요.
크기는 크네.
아니야, 아니야. 더 커야지, 이제. 가을 돼야, 이제.
아, 지금 맛철 아니에요? 맛조개.
맛철이에요.
지금 맛조개 철이에요.
우리는 맛이 더 크진 않아요. 이 맛은 참맛은.
아, 옛날에는,
이만했었는데, 옛날에.
그건 대마 죽합.
몽산포에서 죽합이고, 이거는 맛조개고,
아, 그건 죽합이라고 하는 거고.
아, 저거 옛날에 살짝,
대나무처럼 깨끗한 거. 문어값은
아, 거기는 똑같아요? 가만히 있어 봐봐. 여긴가 저긴가 어디서 봤는데. 오징어 금방 꼴까닥 한 거. 가만히 있어. 아까 전에 오징어 꼴까닥 한 데가 봤는데, 실상을 봤는데, 졸랑 가보자, 오징어.
뭐가? 오징어? 샤크패.
아, 이리 와봐.